안녕하세요. 굿모닝 뉴송의 한재욱입니다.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사람의 생각과 판단, 그리고 현실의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세밀한 간섭하심을 통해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극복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찬송하고 중심으로 찬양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저의 삶 가운데서 내 힘과 지혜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중심으로 찬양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본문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민족과 전쟁 가운데 있을 때 이스라엘이 군사적으로나 여러 면에서 불리할 때가 있었습니다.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민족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았을 때 이스라엘이 질 것 같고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을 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판단을 뛰어넘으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은 진정한 왕이 되십니다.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지요. 특정한 표현이 두 번만 반복이 되어도 강조가 되고 중요하다고 여겨지는데 육 절에서만 찬송하라 라는 표현이 무려 네 번이나 반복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찬양하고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원포인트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라입니다.
이기기 어려운 상황, 넘어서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진, 진정한 방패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며 피할 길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 누가 모든 만물 가운데 통치자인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주변 나라와 민족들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셨습니다. 모든 나라와 민족들을 복종하게 만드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의 삶을 살고 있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함께 하시고 구체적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인간이 원하는 시기와 방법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계획하신 시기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문제가 있고 위기가 있고 때때로 일이 풀려지지 않을 때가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세와 마음이 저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분명 믿는 자들에게 최선의 삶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삶은 저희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아주 사소한 일에도 평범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높이는 모든 행위입니다. 그동안 나의 삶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생각해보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